안녕하세요. 앤더용TV 용용입니다. 앤더용TV2의 용용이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도 THE MAZE로 돌아왔죠. The Maze에서 오늘은 한번 귀신들을 괴롭혀볼 겁니다. 저 혼자 하는 건데 귀신을 괴롭힐게요. 귀신을 괴롭혀볼 거예요. 손전등을 이렇게 깜빡깜빡 거려서 괜찮 괴물들한테 눈뽕을 시전할 거예요. 여기 아! 괴물을 제가 오히려 역으로 당했네요. 오히려 제가 역으로 당했어요. 오히려 제가 역으로 당해버렸네요. 재설정해서 다시 돌아갈게요. 제가 아직 maze를 깨는 방법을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괴물을 괴롭혀볼 겁니다.
눈뽕! 눈뽕을 했죠? 눈뽕했습니다, 전. <clears throat> 귀신한테 눈뽕을 했고, 그리고 이제 카메라 눈뽕. 레전드의 카메라 눈뽕을 시전하겠어. 웬만해서는 애기 귀신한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애기 귀신은 한 번에 보지 않으니까, 한 번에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막 여러 장을 타타타타타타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됐다. 어우야, 이거 귀신 잡는 것도 일이다. 자, 이렇게 눈뽕 다 끝냈죠? 모든 눈뽕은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여기는 괴물들한테 눈뽕을 전부 다 했으니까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모두 유바!